안녕하세요. 식물을 읽어주는 식조락티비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식물은 레위시아입니다. 여리여리한 꽃잎으로 유해물질을 제거해주는 공기정화 식물 중 하나입니다. 시중에 유통 중인 레위시아는 코틸레돈종으로 꽃이 불꽃이 터지는 듯한 화려한 색의 꽃을 피우는 다육식물입니다. 잎 모양이 다육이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사월에서 구월에 개화를 하는 식물이고요. 봄에 가장 아름답고 화려한 꽃을 피우지만 따뜻한 실내에서 키우실 경우 사계절 모두 아름다운 꽃을 볼 수 있습니다. 레위시아의 원산지는 북아메리카입니다. 북아메리카 산악지대에서 자라는 야생화 출신이라고 해요. 다육식물인데 야생에서 자라는 야생화 출신이라고 합니다. 미국 원주민들이 뿌리를 식용, 인후염 치료에 사용했다고 해요. 화려하고 특이한 꽃잎을 가지고 있고 키우기도 어렵지 않아 어디든 잘 어울리는 식물입니다. 레위시아의 꽃말은 천사의 눈물, 치유입니다. 꽃이 아름다워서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데 꽃말도 힐링이 되는 꽃말을 가지고 있네요. 레위시아는 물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잎은 다육의 잎을 가지고 있어 과습에 취약합니다. 물 주는 주기의 간격을 길게 하는 것이 좋고요. 한 번 물을 줄 때 흠뻑 주시면 됩니다. 물을 적게 해서 키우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참 헷갈리고 어렵지 않나요? 물을 안 좋아하는데 한 번 줄 때 흠뻑 줘야 되고 좀 이해가 어려운 것 같아요. 쉽게 생각해서 겉흙이 마르면 물을 흠뻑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마름 확인이 힘드시다면 손가락 혹은 마른 나무로 흙을 찔러보세요. 흙이 묻어나오지 않으면 물을 주시면 됩니다. 물이 부족하게 되면은 잎이 처지게 되는데 그때 물을 주셔도 돼요. 잎 상태와 흙을 잘 확인해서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과습에 취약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물을 너무 자주 주거나 화분에 물이 많이 고여 있을 경우 과습으로 인해 뿌리가 썩을 수 있으니 물을 주고 난 뒤에는 물 빠짐과 통풍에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레위시아는 빛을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통풍이 잘 되는 양지에서 잘 자랍니다. 빛을 좋아하지만 반양지에서도 잘 자라는 편이고요. 밝은 실내에서도 잘 자라요. 빛이 부족한 실내에서 키우실 경우에는 식물 생장 등을 활용해서 키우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이고요. 실내 베란다나 창가에 위치해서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봄과 가을에는 빛을 많이 보게 하고 여름에는 주의해 주셔야 돼요. 빛을 좋아하지만 여름의 빛과 습도에 민감하기 때문이에요. 여름에는 휴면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직광에서 키우기 어렵고 반양지에서 밝고 통풍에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레위시아는 추위에 약한 식물이에요. 겨울철 영하 이 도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냉해를 입을 수 있어요. 고온 다습한 환경을 싫어하는 식물이에요. 적정 생육 온도는 십 도에서 이십오 도입니다. 고온 다습하지 않은 따뜻한 곳에 두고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레위시아는 과습에 취약하기 때문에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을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식재 또는 분갈이 하실 때 화분 바닥에 마사토를 깔고 상토와 마사토를 잘 섞어서 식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료는 봄, 가을에 꽃이 피기 전에 한 번, 꽃이 지고 난 뒤 한 번 주시는 게 좋고요. 일반 고형 비료보다는 액비를 물에 희석해서 뿌려주시는 게 좋아요. 꽃이 정말 작아요. 어, 지금 성인 남성 중에 제가 그래도 손이 그 작은 편인데, 어, 엄지손톱? 아, 한 새끼손톱만 하네요. 잎은 진짜 다육이 같고 지금 여기 잎이 처져 있잖아요. 물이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이렇게 따뜻하다 보니까 오늘뿐만이 아니라 갑자기 날씨가 급 따뜻해졌잖아요.
진한 분홍색의 꽃도 정말 이쁘지 않나요? 작은 이렇게 좀 이쁜 화분에다가 심어줬어요. 폭풍 성장을 하거나 이렇게 크게 식물이 크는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처음 심을 때 이렇게 이쁜 화분에 식재를 해놨습니다. 어, 이 진한 주황색은 아직 꽃이 좀 덜 피기도 하고, 어, 그리고 노란색으로 지금 좀 추정이 되는데 꽃이 하나도 피지 않은 레위시아가 하나 있어요. 그 아이는 아직 꽃이 피지 않아서 제가 이 영상에 나오지는 않는데요. 어, 지금 영상을 야외에서 찍다 보니 뭐 바람 소리랑 뭐 이런저런 주변 소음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고 자꾸 새가 소리를 지르는데, 보시면은 음, 제 유튜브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아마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저 초록색이 뉴기니아 앵무새 수컷 우디고 빨간색이 뉴기니아 앵무새 암컷 앵두예요. 음, 식물뿐만이 아니라 저 반려 앵무새 영상도 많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이들이 집에서만 답답하다가 이렇게 영상 찍으려고 밖에 데리고 나왔더니 신나서 막 소리 지르고 옹알이하고 지금 되게 기분이 좋아 있는 상태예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다시 오늘은 그래도 제가 식물을 읽어드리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화분에 심어 놓으니까 저는 창가에다가 두고 키우고 있거든요. 네 가지 색상을 쪼르르 놨는데 아직 꽃이 다 만개하지는 않아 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멀리서 봐도 색깔이 참 튀고 이쁘잖아요. 근접해서 찍어도 이쁘고 진짜 갑자기 날씨가 확 봄이 된 것 같아요. 옥상 정원도 지금 제가 좀 생각을 많이 안 하고 있다가 간만에 좀 이렇게 영상도 찍고 하려고 올라왔더니 꽃이 정말 많이 피었어요. 아직 이렇게 작은 잎들 꽃이 많이 폈는데 저기 수선화도 있고 여기 지금 좀 높게 자란 나무들 때문에 가려진 꽃들도 많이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많이 개화하고 이쁜 꽃들, 야생화들을 제가 하나씩 이제 찍어서 다 올려드릴 거예요. 노지월동이 그렇게 좋은 환경은 아니기 때문에 실내에 두고 키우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노지에 식재를 하셔야 되는 경우에는 겨울철에는 보양을 아주 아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래서 좀 노지에 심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어차피 노지에 심는 야생화 치고는 꽃도 좀 작은 편이고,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도 충분히 존재감 있고 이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레위시아 자체가 꽃이 엄청나게 크고 식물 자체가 크면은 움직이는데 좀 부담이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되게 작고 아기자기하기 때문에 그런 부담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기만 해도 진짜 꽃말처럼 마음이 치유가 되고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봄에는 이렇게 꽃 구경도 많이 다니잖아요. 아이들이 지금 <laughs> 나와서 너무 신나가지고 계속 소리를 지르고 있네요. 앞으로도 제가 많은 야생화부터 다육식물, 실내 관엽식물까지 식물을 많이 읽어드리려고 해요. 실제로 키우고 있는 식물들을 앞에서 보여드리면서 읽어드리려고 하거든요. 앞으로도 많은 식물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다음 영상에도 더 이쁘고 아름다운 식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식물은 여기까지 읽어드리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